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뭐야? 너. 소희야! 여보세요? 아, 지연아 뭐라고? 지연아, 저 기사님 빨리요!
가만히 있어.
살려주세요!
야, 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 아이씨.
아줌마! 아줌마 신고해 빨리! 지연아!
나 괜찮아. 치고 왔어.
괜찮냐?
너 집에 안 갔어?
갔지.
근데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그냥 왔어. 괜찮아?
지구상에서 사람이 낼 수 있는 속도, 그 속도가 빛의 속도를 능가할 만큼 빨라지다 보면 시공간을 초월해 순간이동이 가능해진다. 공상과학에서나 가능한 일이 지구에게 일어난 듯하다.
야! 야, 괜찮은 거야? 야, 괜찮은 거지? 괜찮은 거지? 이게 무슨 일이야?
나 괜찮아.
괜찮아? 무서웠지? 아, 괜찮아. 무서웠지? 무서웠어. 아유.